돈도 이렇게 진짜 사업하든 뭐든 영업을 하든 돈이 필요한데 정말 이렇게 하다가 보면 돈이 들어올까요? 그러면은 이게 없어도 누가 나를 도와주겠냐고 언제쯤 풀리겠냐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의 생년월일이 없어도 그 분만 보고도 언제 어느 때에, 응? 이렇게 된다, 열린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이거죠. 그런데 뭐 동쪽으로 가면은 있고 남쪽으로 가면 귀인이 있고 뭐 서쪽에 북쪽에 귀인, 그쪽으로 가야 귀인이 들어온다? 그분이 누구요? 나도 좀 가서 한 수 배워갖고 오게. 귀인이라는 거는 내가 사업을 하든 뭐를 하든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 내가 정말로 다급할 때 딱 나타나갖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들어오는 게 귀인이거든요. 귀인이거든. 한마디로 그냥 간략하게 얘기하면 나한테 도움이 되고 좋은 사람, 이런 사람. 솔직히 사업을 하는데, 예? 피디님이 사업을 해. 예? 그런데 이리저리 하다가 보니까 돈이 들어가야 돼요. 실상 적어서. 나한테 5억이 필요해. 지금 당장. 5억이 필요한데 나한테 지금 만약에 2억밖에 없어. 그러면 3억이란 돈을 어디서 융통을 해야 다 메꿔갖고 살잖아요. 근데 이 3억이란 돈 때문에 얼마나 머리를 돌리고 생각을 많이 했겠어. 에? 은행권도 안 돼. 에? 그죠? 만약에 은행권도 안 된다 이런다고 하는데 어느 뜬금없이 내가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냥 해갖고, 아 요즘에 이렇게 해도 이걸 메꿔야 되는데 돈이 돌지를 안 와갖고 너무 힘들다? 이렇게 넌지시 말을 했는데, 어? 그래? 그거 내가 해줄게. 이게 바로 그냥 앉은 자리에서 귀인인 거예요. 이게. 그리고 사업을 동업을 한다. 사업을 한다. 그래갖고 하다가 보면은 이제 피디님이 세 사람의 사주를 갖고 와요. 만약에 1, 2, 3, 세 사람의 사주를 갖고 와. 생년월일을. 예? 그러면 여기에서 정말로 나를 도와줄 사람이 누구냐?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은 여기에 다 생년월일 다 이름하고 갖고 와갖고 물어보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1번은 뭐가 걸리고 뭐가 걸리고 안 좋다. 또 2번은 이렇게 된다. 3번이 이렇게 된다. 그렇게 해야 되는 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두 번째 사람이 본인한테는 귀인이다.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아, 그 귀인이라는 게 자기가 정말 필요할 때 돈을 빌려줄 수도 있고 그런 사람이 어디 있는 거를 귀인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건데.
네. 근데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하고 그러면서 돈도 이렇게 진짜 사업하든 뭐든 영업을 하든 돈이 필요한데 정말 이렇게 하다가 보면 돈이 들어올까요? 그러면은 이게 없어도 누가 나를 도와주겠냐고 언제쯤 풀리겠냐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의 생년월일이 없어도 그 분만 보고도 언제 어느 때에, 응? 이렇게 된다, 열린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이거죠. 그런데 뭐 동쪽으로 가면은 있고 남쪽으로 가면 귀인이 있고 뭐 서쪽에 북쪽에 귀인, 그쪽으로 가야 귀인이 들어온다? 그분이 누구요? 나도 좀 가서 한 수 배워갖고 오게.